장발은 조금 비추. 머리카락이 힘이 없기 때문에 보기 흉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 그리고 제발 좀 딱 하나만 너희한테 잘 어울린다는 생각을 좀 버려. 체험단을 한번 신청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카페에 가입을 해서 10명을 추첨해서 보내주도록 할게.
So fresh, so new.
안녕하세요, 머슐랭입니다. 오늘은 모질에 따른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추천해볼까 하는데, 워낙 많은 변수도 있고 많은 다양성이 존재하지만은 모발의 굵기, 모질에 따라서 구분 한번 해볼게. 첫 번째, 모발의 굵기. 모발의 굵기는 얇은 모발, 그리고 중간 모발, 굵은 모발 이렇게 세 가지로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얇은 모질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일단 힘이 없어. 그래서 이 볼륨이 많이 꺼져서 축 좀 가라앉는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고, 모질이 좀 얇은 친구들이 숱이 좀 적은 친구들이 많아. 외국인의 모질이 상당히 좀 얇은 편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의 모질과는 조금 다르게 좀 얇지만은 좀 탄탄하고 숱도 좀 많은 그런 형태 존재하거든. 또 유분감도 생각보다 많은 편이고 쓸어 넘기는 대로 이렇게 모양이 잘 잡히는 반면에 우리나라의 얇은 모질 같은 경우에는 조금 푸석푸석하고 숱이 좀 적은 경우가 많아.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짧은 머리를 하게 되면은 두피가 다 보여서 자칫 잘못하면 좀 많이 없어 보이거나 모량이 적은 게 확실히 좀 많이 티가 나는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짧은 머리를 하더라도 옆이나 윗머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기장감을 좀 확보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너무 짧은 아이비 리그 컷이나 이런 모양보다는 드랍 컷의 형태나 플랫 컷 이런 것들 좀 잘 어울릴 것 같고, 중간 기장까지 가서는 너무 이렇게 앞머리를 까면은 가르마 라인이 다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내린머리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시스루 댄디컷이나 일반적인 댄디컷 이런 것들이 하기 되게 편할 것 같고, 이런 친구들이 특히 파마를 해도 금방 풀려버려. 파마하고 일주일도 안 됐는데 거의 돈 벌었다시피 머리가 쫙 다 펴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또 이런 부분을 조금 해소하기 위해서는 인위적으로 모발을 좀 손상을 시켜서 파마를 하면 그래도 조금 오래 유지를 할 수 있는데, 차라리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spin swallow 펌이나 텍스처 펌처럼 이런 텍스처를 좀 많이 살려서 모발이 얇거나 혹은 두피가 보이는 부분을 좀 가려주면은 훨씬 더 이쁜 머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부분이 너무 부담스럽다, 너무 빠글빠글해서 좀 싫다 하는 친구들은 볼륨 펌 정도만 해줘도 두피가 보이거나 이런 부분 충분히 많이 해소할 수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풀어나가면 될 것 같아. 장발은 조금 비추. 왜냐면 모발이 얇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모량이 좀 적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머리를 너무 길게 길러버리면은 머리카락이 힘이 없기 때문에 볼륨감을 형성시키기가 되게 어렵거든. 그래서 모발이 축 처지고 달라붙는 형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장발이나 리프펌은 되도록이면 난 비추를 하는 편이고, 그래도 꼭 하고 싶다는 친구들은 아까 말한 볼륨펌을 이용해서 풀어내면 좋을 것 같아. 일반 굵기 모발 같은 경우에는 모발 굵기로만 봤을 때는 어떤 머리를 하더라도 다 자연스럽게 잘 할 수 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찾으면 좋을 것 같고, 모든 헤어스타일이 다 잘 어울린다 얘기하기는 어렵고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찾는데 조금 더 유리하다, 다양한 스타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굵은 모발 같은 경우에는 모발이 워낙 굵고 힘이 좋기 때문에 많이 뜨는 경향이 있거든. 기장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좀 컨트롤하기 힘든 부분이 많이 생기거든. 짧은 머리도 상관이 없다는 친구들은 페이드를 넣어서 하는 머리가 또 기똥차게 나와요. 모발이 굵으면은 모발당 가지고 있는 면적이 상대적으로 넓기 때문에 음영 대비가 상당히 잘 나오는 편이거든. 훨씬 좀 바버 스타일이 잘 어울릴 것 같고, 페이드를 이용한 아이비 리그 컷이나 포마드 컷 이런 스타일도 상당히 잘 어울릴 것 같고, 페이드 라인이 보이는 게 너무 부담스럽다, 다운펌을 이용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다운펌을 하게 되면 확실히 경우의 수가 좀 많이 늘어나지. 짧은 같은 경우에는 드랍 컷 모두 다 할 수 있을 거고, 중간 기장에서도 뭐 에즈펌이나 가일컷, 조금 더 기장을 길게 가면은 리프컷이나 장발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운펌을 이용하게 되면은 좀 더 다양한 경우의 수를 가져갈 수 있지만은 특히나 숱이 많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숱이 많고 모발이 너무 굵기 때문에 뜨는 것을 좀 죽여주기 위해서 질감 처리를 많이 하거나 숱을 쳐내는 작업이 필요하니까 주기적으로 미용실에 방문을 해서 유지를 하면은 이쁜 머리 헤어스타일 많이 할 수 있는 모발 굵기 중에 하나야. 텍스처 살리기도 되게 좋거든. 모발이 뻣뻣하고 강하기 때문에 짧은 아이비리그 컷을 하더라도 조금 기장을 길러서 텍스처를 많이 넣거나 드랍 컷을 하더라도 조금 더 러프하거나 이런 텍스처를 많이 살린 스타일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이런 모질이나 모발의 흐름을 제외하고 나서라도 모발이 굵은 친구들은 숱이 많은 친구들이 대부분이야. 그래서 애매한 기장 같은 경우에는 되게 유지하기가 좀 힘들거든. 이런 숱 제거나 질감 처리를 계속해서 꾸준하게 해주는 게 좋고, 리프펌이나 장발 같은 경우에도 애매한 기장에서는 더 많이 떠. 조금 기장감이 있는 리프컷 스타일이 훨씬 관리하기가 용이할 거고, 턱선까지 오는 이런 장발 같은 경우에는 모발이 워낙 굵기 때문에 뒤에 꼽아도 모발이 워낙 두꺼워서 금방 풀려서 나올 거고, 계속 쓸어 넘기더라도 이런 흐름 자체가 모발이 굵기 때문에 생기기가 힘들거든. 장발을 하더라도 어깨선이나 목선 이상 정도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장발로 하면은 훨씬 더 관리하기가 좋을 것 같아. 모질에 한해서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한번 추천해볼게. 첫 번째는 곱슬. 내가 생각했을 때 이 곱슬 머리는 되게 충분히 매력적인 머리거든. 곱슬 머리만의 아름다운 스타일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스타일 자체가 뭔가 내 맘대로 하기에는 이 화학적 시술이 꼭 필요하다 보니까 좀 뭔가 내 맘대로 되지 않는 느낌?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나라의 유행을 따라가자면은 불가피하게 좀 아이롱펌이나 볼륨 매직 이런 것들을 이용해야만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화학적 시술을 아예 배제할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 이런 화학적 시술을 이용한다면은 시스루 댄디컷 아니면 에즈펌 아니면 리프펌, 짧은 머리에서는 가일펌까지도 다양하게 시도해 볼 수 있지만은 곱슬이 올라올 때마다 시술을 계속해서 해줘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있긴 해. 만약에 나는 이런 한국적인 정서에서 모두가 다 똑같은 머리를 하는 거에 있어서 좀 거부감이 있다. 짧게 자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고, 아프로펌이나 히피펌을 했을 때 곱슬머리만 낼 수 있는 그 아프로펌이나 히피펌의 느낌이 있거든. 이건 다른 머리가 했을 때 낼 수 있는 머리랑은 약간 다른 부분이야. 곱슬머리만 낼 수 있는 그런 아이코닉한 스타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머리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레게펌이나 아니면 cornrow 이런 머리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흑인들이 많이 해서 이렇게 유행을 하고 이런 스타일로 하나 자리 잡은 거거든. 이런 특수머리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반곱슬 같은 경우에는 모질로만 봐서는 너무나도 많은 머리를 할 수 있는 머리고, 여러 가지 머리를 해봄으로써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찾는 게 중요하고, 반곱슬만이 가지는 이 자연스러운 모발의 흐름이 있거든. 자연스러운 흐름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머리가 상당히 이쁘니까 이런 에즈펌이나 리프펌 스타일이 상당히 잘 어울릴 것 같아. 시스루 댄디컷 같은 직선적인 느낌이 강한 머리는 표현하기가 조금 어렵고, 화학적 시술을 이용해서 일직선을 펴주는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고, 내가 좀 화학적 시술에 대한 필요성을 굳이 못 느끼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시스루 댄디컷 같은 스타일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다음은 직모. 내 생각에는 요즘 유행하는 헤어스타일을 하기에는 난 직모가 진짜 난 너무 이쁜 머리를 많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특히나 뭐 시스루 댄디컷이나 same layer cut이나 이런 직선적인 느낌이 강하고 텍스처를 많이 낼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직모의 성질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머리가 되게 많아. 가일컷 같은 경우에도 난 개인적으로 좀 직선적인 느낌이 강한 가일컷도 되게 좋아하거든. 좀 시원시원한 느낌도 가질 수도 있고 직선의 형태가 가지는 남성성이나 좀 섹시함도 느끼기 쉬운 형태이기 때문에 난 멋있다고 생각해. 시스루 댄디컷을 만들기에도 다운펌만 조금 해주면은 편하게 풀어낼 수 있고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다만 이 직모 같은 경우에는 이 모발의 흐름 자체가 없기 때문에 부드러움을 가지는 인상을 좀 만들기가 힘들거든. 화학적인 시술을 이용해서 이런 흐름을 좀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아. 탈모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대부분이 어떤 모양 헤어스타일을 만들고 싶은 것도 있는데 헤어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 이 단점을 커버하는데 좀 중점을 맞춰야 되거든. M자형 탈모, 원형 탈모 두 개를 좀 얘기를 나눠서 해주자면은 M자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드랍 컷이나 엣지 cut, leaf perm처럼 이런 M자가 있는 사이드를 가려줄 수 있는 스타일들이 많이 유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는 헤어스타일을 하기에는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좀 올백이나 가일컷 스타일 이런 것들은 좀 힘들고 요즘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좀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M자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드랍 컷 스타일을 연출할 때 너무 이렇게 길게 내려버리면은 밑에서 받쳐줄 수 있는 머리가 M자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부분이 많이 가라앉아서 보기 흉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 이런 짧은 드랍 컷 스타일에서도 충분히 M자를 가릴 수 있으니까 좀 짧게 잘라봐봐. 너희가 생각하는 것만큼 머리가 긴 게 손질이 편한 게 아니라 짧은 스타일이 M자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훨씬 손질이 좀 편하고 단점 커버도 확실히 좀 잘 되는 편이니까 너무 두려움을 느끼지 말고 짧은 드랍 컷 스타일도 한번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원형 탈모. 제일 큰 고민이 두피가 보이는 거, 모량이 좀 적어 보이는 것에 집중을 해야 되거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량 자체가 작기 때문에 모발 하나하나가 모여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부풀어진 느낌, 시각적인 착시를 조금 일으키는 게 중요한데 이런 걸 일으키기 위해서는 하나하나 좀 뻥튀기 작업을 해줘야 돼. 직선적인 느낌이 여러 개 모여있는 것보다는 곡선들이 여러 개 모여있는 게 표면적을 가리는 데 유리하거든. 전체적으로 숱이 많이 부족하거나 원형 탈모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부피감을 형성하는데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 텍스처 펌 아니면 호일펌, spin swallow처럼 모발을 많이 꼬아서 인위적으로 모발이 좀 많이 부풀리고 표면적을 많이 넓혀 보일 수 있는 이런 스타일을 하면은 어느 정도 이런 부분을 해소할 수 있으니까 너한테 좀 잘 어울리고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스타일 좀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오늘은 이 모질 또 모발의 굵기에 따라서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또 어떻게 하면은 조금 이런 단점을 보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머리라는 게 생각보다 되게 복합적이고 생각해야 될 게 되게 많잖아. 아무래도 불특정 다수가 보고 있고 이 너희들의 머리 상태가 어떤지 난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의 이런 집합체 중에 내가 얘기한 것들의 이런 교집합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너희들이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하다 보면은 너희한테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많이 찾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발 좀 딱 하나만 너희한테 잘 어울린다는 생각을 좀 버려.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너희한테 잘 어울리는 거는 여러 가지 좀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거든. 너희 스스로 이런 제한점을 두지 말고 용기를 가지고 시도를 해봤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카페를 가입을 하면은 체험단 게시물이 있거든. 조만간에 그라펜, 해수 포마드 체험단을 진행을 할 거니까 체험단을 한번 신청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카페에 가입을 해서 체험단 게시물에 글을 써주면은 10명을 추첨해서 해수 포마드 너희들이 체험할 수 있게 보내주도록 할게. 그럼 우리 진짜 다음에 또 보자. 안녕!